안녕하세요. 파산관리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구일 파산 선고를 받은 육십일 년생 채무자의 케이스입니다. 이때 만 오십구 세, 육십 살 정도 되신 분이고요. 파산은 폐지됐고 이분은 이제 재량 면책을 허가했, 허가했습니다. 법원에서. 면책 불허가 사유가 있었어요. 일부. 하지만 이제 뭐 여러 가지 제반 사정을 감안해서 면책은 됐습니다. 그래서 파산 면책에서는 중요한 것은 음, 대부분이 면책이 되고, 그 다음에 면책 불허가 사유가 있었, 있더라도 일부 뭐 그 채무자의 어떤 경제적 사정이라든가 그 다음에 일부 재산을 출연한다는 조건으로 재량 면책을 해주는 경우가 또 대부분입니다. 완전하게 면책 불허가를 받거나 아니면 면책을 못 받는 경우는 한 뭐 이, 삼 퍼센트 이제 본인이 어떤 의지가 없거나 뭐 그 재산의 어떤 은닉해 놓은 거를 도저히 그 돌려놓지 않는 경우, 아니면 뭔가 관재인 조사 시에 설명을 제대로 하지 않고 이제 취하는 경우가 있죠. 재산 은닉을 감추기 위해서. 그런 경우에는 대부분 면책이 됩니다. 채권자 이의는 없었고요. 주거 이력은 의정부 쪽에 살다가 강북구 쪽으로 이사해서 채무자 마지막에 보증금 천에 월 사십입니다. 요때 이제 뭔가 뒤에 나오겠지만 왜 면책 불허가인지 그 사유가 나옵니다. <clears throat> 이천십일 년에 십칠 년까지 동대문에서 의류 매장을 자영업을 운영했습니다. 어, 이분이 이제 의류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어려워져서 이천십일 년 이월 퇴직하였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결국 창업대출 받아 의류 매장을 시작을 했습니다. 이천십일 년경. 이제 쉽진 않아서 이제 뭐 개명까지 하고 굿도 해보고 뭐 여러 가지 좀 시도를 해봤지만 안 되고, 이때 이제 건물 주인의 도움으로 개인회생을 신청하여 변제했으나 부족한 소득으로 인해 지인에게 다시 대출받았고 집을 팔아 변제함. 여기서 약간 좀 이제 약간 허위 진술이 있었는데 나중에 보겠습니다. 왜 허위였는지. 아버님이 뭐 백오 세입니다. 그 다음에 채무자는 육십 세고요. 빚은 이제 사억 삼천입니다. 사억 삼천. 지금 채무자 명의 보증금은 천만 원인데 이거는 부동산을 매각한 대금 중 일부를 이제 잔존 갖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스포티지 이천오 년 백만 원 정도 됩니다. 벌써 한 십오 년, 십육 년씩이죠. 십육 년 넘었죠. 차량이. 얼마 전에 이제 뭐 중고차 그 기사에서 보니까 우리나라는 이제 한 삼 년에서 사 년 지나면 차값은 무조건 반으로 떨어진다. 그 다음에 이제 외제차는 더 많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한 칠, 팔 년 정도 되면은 한 오백 미만으로 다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것도 이제 뭐 연식이 좀 키로수를 더 오래 타면 뭐 이삼백으로 떨어지고, 그게 이제 공식 같습니다. 삼, 사 년의 절반, 칠, 팔 년이면 반의 반, 이런 식으로. 실제 차량 환가가 파산 절차에서는 많이 이루어지진 않습니다. 여기서 이제 왜 사해행위가 있었는지를 <clears throat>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종합의견부터 한번 보죠. 상속재산은 없었고요. 모친이 이십 년 전에 돌아가셨고 부친은 이제 요양원에 생활하십니다. 사해행위 존재 및 원상회복. 채무자는 이천십사 년 사월 이십사일 자신 소유의 강북구 어디에 있는 빌라입니다. 주택에 대해서 이제 누구에게 매도하였으나 채권자 이제 한빛자산관리대부라는 회사에서 사행위 취소송을 들어오자 수익자가 패소 후 부동산은 채무자 소유로 원상회복됐습니다. 이 채권자가 이제 경매를 신청하자 이천십칠 년경 개인회생을 신청을 했습니다. 개인회생을 신청한 이유는 개인회생되면 이제 중지 금지 명령이 내려지죠. 경매도 중지, 중지됩니다. 시간을 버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인가되고 한 일 년 정도 있으니까 인가되고 당연히 그 가압류는 말소되고 채권자는 경매를 취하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천십구 년 시월 십, 시월 이일 날 그때 아마 부동산이 올랐어요. 그래서 일억 육천만 원을 매각을 했고요. 매각 대금은 이제 이 당시에 세입자 보증금 일억 사천만 원이 있었거든요. 그 지급하고 채무자가 수령하여 돈은 이천만 원 받았죠. 이천만 원 중 천만 원은 주거지 임차 보증금, 나머지 천 원은 뭐, 뭐 생활비 등으로 사용했죠. 이제 이때 요 최초의 집을 팔 때는 보증금이 일억 이천이었습니다. 그 사이에 보증금을 이천 더 받은 거죠. 올려받아서 일억 사천이 된 거죠. 그 이천만 원도 사용했겠죠. 그러니까 총 이 주택에서 음, 사천을 빼먹은 거죠. 시간을 끌면서 몇 년 동안 한 육 년 정도. 그래서 뭐 일 년에 한 그걸 개인회생 변제금도 내고 뭐 생활비 썼겠죠. 그래서 일 년에 해봐야 한 천만 원 조금 안 되죠. 큰 돈이 채권자들 입장에서는 큰 돈이지만 뭐 이게 이제 사행위가 되고 뭐 면책 불허가 사유는 해당되지만 지금 현재 잔존 재산은 그리 많지 않아서 면책을 허가한 사건입니다. 이거 나오죠. 이 채무자의 사해행위는 채권자들에 대한 불이익한 처분이죠. 사백일 호를 매도했고 이제 사해행위를 핵직한 것 같습니다. 이 사람하고 짜고 이제 소유 이제 소송 시간을 끌면서 한 일 년 정도 걸렸어요. 이 소송도. 어떤 아무리 쉬운 소송도 사해행위도 뻔한 소송이라도 하면 한 팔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걸리죠. 채권자 경매를 신청하자 개인회생을 신청하여 인가결정으로 가압류 말소되고 이 채권자는 경매를 취하했습니다. 이 경매 취하할 때 아마 좀 그, 그 채무는 갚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얼마 안 됐으면.
그래서 이제 파산 들어오기 한 몇 년, 몇 달 전에 부동산을 이제 매각을 했습니다. 어떻게 이 매각을 해서 이제 천만 원 생활비 쓰고 천만 원 지금 현재 보증금을 갖고 있죠. 채무자가 오 년 동안 사해행위와 개인회생 신청을 통하여 채권자들이 권리행사를 방해하여 불이익하게 처분한 사실이 있죠. 그러나 이 기간 동안 임대차 보증금 증액분 이천만 원과 매매시세 차익 이천만 원을 소득이 없는 상황에서 생활비와 개인회생 변제금으로 사용하고 특별히 재산을 은닉한 건 없기 때문에 뭐 재량면책으로 이제 종결한 사안입니다. 감사합니다.